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기방티비입니다. 오늘 오월 이일 오늘의 뉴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내일 드디어 개막하게 됩니다. 개막이라고 하면 뭐 하는데 내일 좌우지간 아침 여섯 시부터 투표를 시작합니다. 저는 본투표는 여덟 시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여섯 시였는데 본투표는 여덟 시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대 대선 총, 총 득표율을 예측해 보았습니다. 제가 예측한 것이 아니고 여론조사 전문기관에서 예측을 해 보았습니다. 자, 총 득표율을 예측을 해 보았는데 에스티아이가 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이 발표된 이후에 십이월 사일부터 올해 오월 이십구일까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등록된 이백이십일 개 여론조사를 종합한 뒤에 후보별 지지율의 시간적 추이에다가 이십일 대 대선 유권자들의 규모와 연령별, 지역별 예상 득표율하고 그 다음에 각 후보 지지층의 투표 의사 등을 반영해가지고 산출한 수치라고 합니다. 다만 여기에는 어, 삼 차 티비 토론에서 불거졌던 이준석 후보의 성폭, 성폭력적인 여성 혐오 발언과 유시민, 유시민 작가의 김문수 후보 배우자의 비하 발언 등 이러한 것은 여기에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뒤에는 여론조사를 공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지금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런 걸 알, 알고 이 수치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선 후보별 총, 총 득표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겨레가 의뢰하고 에스티아이 여론조사 전문기관에서 발표한 총 득표율, 예상 득표율이 되겠습니다. 내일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면 이제 총 이제 득표율이 발표가 될 건데요. 어, 총 득표율이 발표되려면 한 새벽까지 가야 돼, 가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재명 후보는 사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오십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삼십구 점 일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나왔고, 이준석 후보는 구 점 삼 퍼센트에서 십 점 삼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이거를 이제 두 개를 더해가지고 평균치를 내보면 이재명 후보는 사십구 점 삼, 어, 김문수 후보는 삼십구 점 사, 이게 가장 정중앙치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준석 후보는 구 점 팔이 나와서 이준석 후보는 아마 이번, 어, 대선에서 십 퍼센트를 못 넘어설 가능성이 많은 것으로 예측이 되었고, 이재명 후보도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것은 힘든 것으로 예측이 되었고, 김문수 후보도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것은 힘들 것으로 예측이 되었습니다. 다 힘드네. 보니까 세 후보 다 힘드네요. 이준석 후보는 십 퍼센트를 넘는 것이 힘들고, 김문수 후보는 사십 퍼센트를 넘는 것이 힘들고, 이재명 후보는 오십 퍼센트를 넘는 것이 힘들 것으로 예측이 되었습니다. 한번 두고 봅시다. 내일 투표니까 투표 끝나면 이제 개표 방송 할 거 아니요. 그러면 여러분들 맛있는 과자 같은 거 사놓고 어, 그렇게 먹으면서 이 수치하고 대조해서 보면 재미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것이 이제 그, 어, 에스티아이가 사용했던 자료입니다. 자료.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 위에 있는 이재명 후보의 이때까지 나왔던 지지율 사월달, 오월달, 오월 이십구일 에, 이제 사전투표가 있기 이전에 에, 그때까지 등록됐던 여론조사에 대해서 이렇게 전부 다 수치로 나타내 있는데, 이재명 후보의 최종 결과는 사십팔 점 오에서 오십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할 것 같다. 이건 예측입니다. 이제까지 나와 있던 여론조사와 각종 변수들을 이제 에이아이가 예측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는 이게 이제 빨간 것이 김문수 후보인데 쭉 올라가죠. 올라가도 한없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십 퍼센트, 이 사십인데 이 사십 퍼센트를 못 넘는 것으로 예측이 나왔습니다. 삼십구 점 일에서 삼십구 점 칠로 나왔고요. 이준석 후보는 이 노란 건데 밑에서 이게 가장 계속 이게 수평선을 달리고 있지요. 그래가지고 막판에 조금 노란 선이 조금 올라갑니다. 그래서 구 점 삼에서 십 점 삼이 나왔는데 이거를 이제 평균치를 아까 내보니까 구 점 팔이에요. 그래서 이준석 후보도, 이준석 후보는 십 퍼센트를 넘는 것이 어렵고, 김문수 후보는 사십 퍼센트를 넘는 것이 어렵고, 이재명 후보는 오십 퍼센트를 넘는 것이 어렵, 어려운 것으로 예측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유월 이일 현재 여론엠에서 발표한 최종 지지율을 보면은 이재명 후보가 사십육 점 팔, 김문수 후보가 삼십칠 점 육, 이준석 후보가 구 점 오로 나왔습니다. 이게 여론조사 M에 들어가 보면 오월 이십칠일까지 데이터만 들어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론조사가 오월 이십칠일까지 예, 조사한 것만 발표하게 돼 있어요. 발표는 뭐 그 다음 날 하든 그 다음 다음 날 하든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어, 오월 이십칠일까지만 조사된 것만 발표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발표, 조사한 것을 발표하면 그거는, 어, 법적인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방송국에서도 이것을 수치를 알고 있어도 공표를 못한다고 해요. 왜 못하냐? 징계를 받는데요. 그래서 벌점이 주어지고 벌금이 주어지고 징계를 받게 되는데 그 후유증이 아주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까지 이 룰을 깨뜨리고 발표한 방송국이 없대요. 외국에서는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발표된 주요 여론조사, 어, 여론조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이일부터 발표된 것이 왜 그러냐면 오월 이십일부터 조사한 거 있죠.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조사한 내용입니다. 어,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팔 일 동안 조사한 내용인데, 이게 이제 마지막 발표된 여론조사인데 전체 다는 공개해 드릴 수 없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했던 주요 여론, 어, 여론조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날 한국갤럽이 조사에서, 어, 발표한 겁니다. 어, 천칠 명을 조사했고요. 어, 오월 이십부터 이십일일 이렇게 조사했지요. 그러니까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 팔 일간 조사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천 명을 조사하면 무조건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재명 후보 사십육, 김문수 후보 삼십사, 이준석 후보 십일로 나왔습니다. 자, 이십이일 날 발표한 여론조사 공정에서 조사한 겁니다. 천 명을 조사했고요. 자, 그러면 이재명 후보 사십오 점 일, 김문수 후보 사십일 점 구, 이준석 후보 팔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이십이일 날 리얼미터가 조사한 거 발표한 거 봅시다. 자, 천 명을 조사했고요. 어, 이 자동응답입니다. 자동응답은 거의 십 퍼센트를 못 넘어요. 이, 요, 요 파란 거 여기 뭐냐면 응답률입니다. 요 가로에 들어있는 거. 몇 명 몇 명 조사, 이 가로에 들어있는 것이 전부 다 응답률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 사십팔 점 일, 김문수 후보 삼십팔 점 육, 이준석 후보 구 점 사로 어, 조사가 되었습니다. 자, 이십삼 일 날 발표된 거 이제 봅시다. 이십삼 일 날 발표된 거 리얼미터가 조사한 겁니다. 예, 천 명을 조사했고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응답률이요. 자, 이재명 후보 사십팔 점 일, 김문수 후보 삼십팔 점 육, 이준석 후보 구 점 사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한국리서치가, 한국리서치가 조사한 겁니다. 삼천 명을 조사했네요. 전화 면접은 이렇게 응답률이 높아요. 십구 점 오, 삼천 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데이터는. 이재명 후보 사십구, 김문수 후보 삼십사, 이준석 후보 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이번에 몰라 보-, 어, 진보 진영에서 투표율이 높으면은 오십 퍼센트를 넘을 가능성이 있지만 아까 에스티아이에서 발표한 거 보면 오십 퍼센트를 못 넘는 것으로 이렇게 추정치가 예측, 예측 조사가 나왔습니다. 자, 한국갤럽이 이십삼 일 날 발표한 겁니다. 천 명을 조사했고 전화 면접이기 때문에 응답률은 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오, 김문수 후보 삼십육, 이준석 후보 십 퍼센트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오월 이십사일 날 발표된 여론조사입니다. 자, 한길리서치가 조사한 겁니다. 천 명을 조사했고 응답률은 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육, 김문수 후보 사십일 점 삼, 이준석 후보 칠 점 팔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리얼미터가 발표한 이십사일 날 발표한 겁니다. 천 명을 조사했고 응답률은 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육 점 육, 김문수 후보 삼십칠 점 육, 이준석 후보 십 점 사입니다. 자, 오월 이십오일 날 발표된 여론조사입니다. 자, 에스티아이, 에스티아이, 이 한겨레하고 에스티아이하고, 어, 이렇게 오늘 그 최종 득표율을, 어, 이 기관에서 발표한 겁니다. 자, 오월 이십오일 날 에스티아이가 조사한 여론조사가 발표되어 있는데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는 오월 십팔일, 이십오일 지지율을 비교해 놓은 것인데, 자, 이재명 후보가 사십육 점 칠, 김문수 후보가 삼십칠 점 사, 이준석 후보가 구 점 삼입니다. 그래서, 어, 오월 이십오일 날 이렇게 예측해서 발표한 겁니다. 자, 크소이가 조사한 여론조사입니다. 자, 천 명을 조사했고요. 응답률은 칠 퍼센트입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칠 점 삼, 김문수 후보 삼십구 점 육, 이준석 후보는 구 점 오입니다.
자, 이십육 일 날 발표된 여론조사입니다. 자, 김어준의 여론조사 꽃에서 발표한 겁니다. 자, 이천사 명을 조사했고요. 전화 면접이, 전화 면접인데 제가 이 신문에서 정확하게 이 응답률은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이천 명을 조사하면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이가 됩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팔 점 구, 김문수 후보 삼십 점 팔, 이준석 후보 구 점 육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에이스 리서치가 이십육 일 날 발표한 거 봅시다. 자, 삼천 명을 조사했고요. 자동응답으로 조사했고 응답률은 구 퍼센트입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사 점 이, 김문수 후보 삼십팔 점 칠, 이준석 후보 십사 점 구가 나왔습니다. 자, 이십육 일 날 넥스트 리서치가 발표한 겁니다. 자, 천 명을 조사했고요. 전화 면접이기 때문에 응답률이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사 점 구, 김문수 후보 삼십오 점 구, 이준석 후보 구 점 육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이십칠 일 발표된 여론조사입니다. 자, 케이비에스가 의뢰하고 한국리서치가 조사한 겁니다. 천 명을 조사했고요. 전화 면접이기 때문에 응답률이 꽤 높습니다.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자, 이재명 후보 사십오, 김문수 후보 삼십육, 이준석 후보 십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이십칠 일 날 동아일보가 의뢰하고 리서치앤리서치가 조사해서 발표한 겁니다. 자, 천 명을 조사했고요. 전화 면접 이 십 점 팔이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전화 면접이 아니고, 어, 자동응답 같습니다. 이게 인터넷 신문에 나온 것을 제가 참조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전화 면접은 절대 이런 수치가 안 나옵니다. 자, 이재명 후보 사십오 점 구, 김문수 후보 삼십사 점 사, 이준석 후보 십일 점 삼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이십칠 일 날 발표된 거 중앙일보가 의뢰하고 한국갤럽이 조사한 겁니다. 자, 천 명을 조사했고요. 전화 면접의 경우에는 이렇게 응답률이 높아요. 이십사 점 사. 자, 이재명 후보 사십구, 김문수 후보 삼십오, 이준석 후보 십일 이렇게 조사되었습니다. 자, 이십팔 일 날 마지막 발표된 여론조사입니다. 자, 뉴시스가 의뢰하고 에이스 리서치가 발표한 여론조사가 되겠습니다. 자, 천 명을 조사했고요. 응답률은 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어, 신뢰 수준은 천 명일 때는 다 신뢰 수준은 구십오 퍼센트고 천 명일 때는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이 되겠습니다. 이 마지막 발표된 걸 보면 이재명 후보가 사십팔 점 구, 김문수 후보가 삼십구 점 육, 이준석 후보가 구 점 구인데 오늘 발표된 그 에스티아이 있죠. 에스티아이가 어, 내일 투표를 하고 나면은 각 후보들의 득표율, 총 득표율을 예측해서 발표했는데 이 수치하고 거의 비슷하지요. 이 수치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마지막 발표된 여론조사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 사전투표 있잖아요. 지역별 사전투표를 했는데 어, 이십 대, 이십 대 저번에 대통령 선거할 때 윤석열 후보가 에, 이렇게 당선이 됐는데 그때 총 투표율은 칠십칠 점 일이라고 그래요. 사전투표율은 삼십육 점 구삼이고 근데 이제 이번에 보면은 어, 삼십사 점 칠이 나와가지고 사전투표율이 떨어졌어요. 얼만큼 떨어졌냐면 이 점 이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 떨어진 것이 어디에서 떨어졌냐면 영남권에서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호남권은 저번보다 더 올라갔습니다. 호남권은 오십 퍼센트를 넘어간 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어 이십일 대 사전투표율을 보면은 전체 사전투표율은 떨어졌지만 하락했지만 호남권은 다 상승했습니다. 전라북도, 전라남도, 광주, 제주도는 다 상승했습니다. 이십 대보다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어 대구, 경북, 그 다음에 부울경, 그 다음에 이런 데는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서울의 경우를 보면은 이 점 구오 퍼센트 떨어졌고, 인천은 일 점 삼 떨어졌고, 경기도는 영 점 칠칠 떨어졌고, 대전은 이 점 육팔 떨어졌고, 세종은 이 점 구오 떨어졌고, 충북은 이 점 사사 떨어졌습니다. 충남은 이 점 삼 퍼센트 떨어졌고요. 전북은 에, 사 점 삼팔 상승했어요. 이십 대 대선 사전투표율하고 비교했을 때요. 전남도 오 점 공오 상승했습니다. 광주도 삼 점 팔오 상승했고요. 제주도 일 점 삼사 상승했고, 부산은 떨어졌어요. 경남 지역은 다 떨어졌습니다. 부산은 삼 점 팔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울산도 삼 점 이구 퍼센트 하락했고요. 경남도 사 점 이 퍼센트 하락했고, 대구도 삼 점 이팔 하락했고, 경북은 구 점 오오 하락해갖고 전국에서 하락폭이 가장 커요. 대구, 경북이. 강원도는 일 점 팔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하락폭은 이 점 이삼인데 이것이 주로 영남권에서 많이 하락했다. 호남권에서는 오히려 상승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번에 저번에 이십 대 어, 대통령 선거에서는 사전투표가 삼십육 점 구삼 나왔고 본투표는 사십 점 일칠 나와갖고 본투표가 사전투표보다 삼 점 이사 퍼센트 높아요. 그러니까 본투표가 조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율로 본다면 이번에는 본투표가 얼마 나올까? 이번에 사전투표가 삼십사 점 칠이 나왔으니까 본투표를 이십 대 어, 대통령 선거의 본투표율의 비율로 계산하면 에, 이번에 본투표는 삼십칠 점 칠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전투표보다 약 삼 점 공오 퍼센트 상승하는 걸로 예측이 되어 있어요. 이 예측은 제가 에이아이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십 대 대통령 선거하고 그 비율로 똑같이 계산하면 이번에 본투표가 어느 정도 나오겠느냐 하니까 삼십칠 점 칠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전투표가 삼십사 점 칠이 나왔으니까 삼 점 공오 퍼센트밖에 상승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후보들은 많이 투표해 줬으면 좋겠지만 예, 제가 볼 때는 영남권에서는 투표 열기가 좀 식은 것 같아요. 제가 포항에서 사전투표를 해봤는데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로 보면은 이십 대 대통령 에, 그때 투, 선거에서는 총 투표율이 칠십칠 점 일이 나왔고 이번에는 칠십이 점 사오가 나옵니다. 그렇게 사전투표하고 본투표 예상 수치를 계산하면 칠십이 점 사오가 나와요. 그래서 저번 투표율보다 사 점 육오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예, 예상이 됩니다. 이 예상은 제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이 예상보다 많이 나올 것인가, 예상대로 나올 것인가, 아니면 예상보다 적게 나올 것인가 하는 거는 우리가 개표방송을 보면서 맛있는 거 먹어가면서 개표방송 보면서 에, 이렇게 비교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하고 중앙선거 여론조사위원회 홈페이지에 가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월 삼일 날 에, 후보별로 총 득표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측한 겁니다. 에스티아이가 각종 데이터를 갖고 예측한 거예요. 이재명 후보 사십구 점 삼, 김문수 후보 삼십구 점 사, 이준석 후보 구 점 팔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준석 후보도 십 퍼센트를 못 넘기고 김문수 후보는 사십 퍼센트를 못 넘기고 이재명 후보도 오십 퍼센트를 못 넘는 것으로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 수치를 기억하시고 우리가 개표방송을 한번 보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대통령 선거입니다. 보수층은 칠십오 퍼센트가 참여한다고 하고 진보층에서는 사십팔 퍼센트가 본투표에 참여할 것이라고 하는 여론조사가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많이들 투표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기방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